자, 이제 단위원과 함께 삼각함수에 대해 생각하는 것이 점점 익숙해지고 있죠. 그 상황에서 이제 삼각함수의 값을 단위원상에서 우리 구해보는 시간 가질 건데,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나중에 가서 삼각함수의 값을 계산하다 보면 특수각과 관련해서 주로 삼각함수의 값을 계산할 일이 많다 보니까 이 30도, 60도, 45도 같은 특수각, 그리고 그 각과 관련 있는 각들, 여기 A로 띄어진 각들에 대해서 자, 단위원상에 동경 그려놓고 우리 삼각함수의 값을 구해보는 연습을 좀 하겠습니다. 삼각함수의 정의를 바탕으로요. 제일 먼저 6분의 파이부터 30도부터 시작할게요. 세타가 6분의 파이라 가정하고, 자, 그 각 세타에 대한 삼각함수의 값을 다 구해보는데 먼저 각 세타의 동경을 그려줄게요. 각 6분의 파이를 나타낸 동경 어찌 그리면 되죠? 시초선의 위치에서 30도만큼 회전한 동경을 대충 이렇게 그려도 되겠지만 조금 더 정밀하게 그리고 싶다면, 자, 지금 현재 상황에서 이 요쪽 반지름 있죠? 반지름을 반 끊어요. 그리고 나서 이 지점으로부터 X축에 평행하게 오른쪽으로 점선을 그어나간다 칩시다. 그럼 그 점선이 단위원과 만날 때가 있을 텐데 그 지점을 표시하고, 자, 원점으로부터 이 지점 쪽으로 반직선을 쭉 그어 올리면 이 반직선이 각 6분의 파이를 나타낸 동경이다라 생각할 수 있겠어요. 각 30도를 나타낸 동경은 지금처럼 그려주면 됩니다. 자, 진짠가요? 진짠 게 요렇게 직각삼각형이 보이죠? 자, 그러면 현재 요 빗변의 길이가 1이에요. 반지름 길이 생각하면 되죠. 이 원의 반지름 길이. 그 다음에 요 변의 길이는 2분의 1이고, 자, 그럼 자동으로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요 변의 길이는 2분의 루트 3이 될 텐데 변의 길이 B를 봐주세요. 1대 2대 루트 3 구조 나오죠. 그러니까 요쪽 각이 60도일 수밖에 없고요. 지금 여기는 각이 30도일 수밖에 없죠. 아, 각 30도를 나타내는 동경은 진짜 이렇게 그리면 되는구나라는 거 확인해 줄 수 있고, 그 상황에서 각 세타의 동경, 세타가 6분의 파이니까 각 6분의 파이의 동경하고 그 다음에 단위원이 만나는 지점, 이 지점을 P라고 부를게요. 점 P의 XY 좌표는 여기 변의 길이 다 적어놨으니까 바로 2분의 루트 3, 또 2분의 1이라고 대답할 수 있겠죠. 아, 이 점의 X좌표는 이렇고 Y좌표는 이렇구나라는 걸 자, 확인해 주면서 각 세타의 동경과 그 다음에 단위원이 만나는 지점의 XY 좌표는 뭘 의미하죠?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를 의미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인 6분의 파이가 2분의 1이고요. 코사인 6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3입니다. 각자 값에 대해서 저 위에 점 P의 Y좌표 그리고 X좌표 읽어보면 돼요. 그리고 나서 탄젠 세타는요, 이 점의 X좌표 분의 Y좌표 생각해도 되고, 아니면 탄젠 세타는 각 세타의 동경의 기울기를 읽어도 되죠. 그럼 X값 증가량 분의 Y값 증가량 읽어도 되고, 아니면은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를 이용하는 거예요. 코사인 세타 분의 사인 세타 이렇게 구해도 되는데, 뭐 코사인 세타 분의 사인 세타 하면 2분의 루트 3 분의 2분의 1 이라고 답이 나오겠죠. 번분수식 잘 계산하면 루트 3분의 1이라고 값이 계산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6분의 파이에 대한 삼각함수의 값을 다 계산해 봤는데 직각삼각형 그려놓고 이 삼각비 생각할 때부터 우리는 사실상 6분의 파이에 대한 삼각함수의 값을 다 알고 있었던 거랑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근데 자, 그 잘 알고 있는 값이 답으로 나옴을 우리 확인하고 있습니다. 아, 단위원상에서 동경 그려놓고 삼각함수의 정의를 바탕으로 생각해도 같은 값이 나오네라는 거 확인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단위원과 함께 삼각함수의 값을 어찌 생각하면 될지 이제 감이 오고 있죠. 그 다음에는 넘어가서 3분의 파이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엔 세타가 3분의 파이라 가정하고 그 세타에 대한 삼각함수의 값을 또 다 생각해 보는데 먼저 각 세타의 동경부터 표시를 좀 할게요. 자, 각 3분의 파이의 동경 표시 좀 할게요. 어찌 표시하면 되겠냐? 그냥 막 표시해도 되겠지만 좀 정교하게 표시하고 싶다면, 자, 시초선의 위치에서 60도 회전한 채로 멈춰선 동경 어찌 그리면 되냐? 이번에 이 반지름을 갖다 여러분들이 반 딱 끊으세요. 그리고 나서 그 중간 되는 지점으로부터 위로 점선 그어 올립니다. Y축에 평행하게. 그러다가 그 점선이 단위원과 만날 때를 보는데, 자, 그 지점 표시해놓고 원점으로부터 이 지점 쪽으로 반직선을 쫙 그어 올리면은 각 3분의 파이를 나타낸 동경을 그려줄 수 있어요. 각 60도를 나타내는 동경은 이와 같이 그려주면 되는데 진짜 이 각이 60도 맞나요? 맞습니다. 자, 보자면 지금 요 직각삼각형을 봅시다. 빗변 길이는 반지름으로서 1이에요. 자, 그리고 이 변의 길이는 2분의 1이죠. 그 상황에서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이 변의 길이는 2분의 루트 3 나오니까, 자, 변의 길이비 보세요. 1대 2대 루트 3. 그럼 이 직각삼각형에서 요각은 60도 맞죠? 아, 각 3분의 파이를 나타낸 동경 맞네요. 자, 그러면서 이제 이 변의 길이 다 표시해놨으니까 각 3분의 파이의 동경과 이 단위원이 만나는, 자, 지점, 그 점의 XY 좌표는 각자 2분의 1, 2분의 루트 3 맞죠? 자, 그러면 아, 코사인 3분의 파이, 사인 3분의 파이가 각자 2분의 1, 2분의 루트 3이겠다라고 생각해 줄 수 있습니까? 그래서 바로 사인 3분의 파이는 2분의 루트 3, 코사인 3분의 파이는 2분의 1이라고 대답하면 되겠죠. 탄젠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해주면 되니까 2분의 1분의 2분의 루트 3, 루트 3이라고 계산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 60도에 대한 삼각함수의 값 또 다 계산해 봤더니, 자, 우리 삼각비에 대해 얘기할 때부터 직각삼각형 그려놓고 얘기할 때부터, 자, 봐오던 값이랑 같은 값이 나오네요. 단위원 상에서 이 동경과 단위원의 교점 보면서 삼각함수의 정의에 따라 이 값을 다 계산 또 해봤습니다. 넘어가서 이제 4분의 파이 생각해 보는데, 4분의 파이의 동경, 자, 그려놓고 또 4분의 파이에 대한 삼각함수의 값을 다 생각해 볼 건데, 각 4분의 파이의 동경은 어찌 그려주면 될까요? 자, 그냥 y는 x라는 그냥 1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준다라고 생각하고 반직선 그어주면 돼요. 그럼 여기 각이 45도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게 각 4분의 파이의 동경, 자, 그릴 수 있겠는데 그 동경과 또 단위원이 만나는 지점에 이제 XY 좌표를 조사해 봅시다. 자, 그게 곧 코사인 4분의 파이, 또 사인 4분의 파이의 값일 테니까 그럼 이 점에서 x축의 수선의 발 내리고 직각삼각형을 봐준다 치면 여기 각 45도니까 여기 각도 45도일 거고, 아, 이 길이와 이 길이는 같겠어요. 그러면 현재 이 직각삼각형의 빗변 길이는 반지름으로서 1. 그럼 여기는요? 1대1대 루트 2 나와야 되니까 변의 길이 b가, 그럼 여기는 루트 2분의 1입니다. 루트 2 곱하면 1 되죠. 그럼 여기 변의 길이도 루트 2분의 1일 거고, 자, 이 점의 xy 좌표는 전부 루트 2분의 1이겠네요. 그러면서 코사인 45도, 사인 45도, 아, 다 루트 2분의 1이다라고 봐주면서 이제 각자 값을 대답하면 되는 거죠. 루트 2분의 1이라고 대답하든 아니면 유리화해서 이렇게 대답하든, 자, 그건 본인 마음이고요. 탄젠 세타는요? 아니, 지금 각 세타의 동경을 기울기 1이라고 해서 우리가 그려놨으니까 바로 내려와서 1이라고 적어줘도 되고, 아니면은 탄젠 세타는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다 해서 계산하려니 둘이 값이 같으니까 바로 이제 탄젠 세타 1이다라고 계산할 수도 있겠죠. 자, 그렇게 45도에 대한 삼각함수의 값, 우리 익숙한 값이 이렇게 나온다는 거, 자, 단위 원과 함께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